아세요? 치과 쌤 같다고? 나 치과 진짜 무서워했는데. 옛날에 이 빼러 치과를 갔었거든요. 이가 흔들려서. 그래서 초등학생? 초등학교 이 학년? 그때 아빠랑 같이 갔었는데 치과에 내가 하도 무서워해서 집에서 빼는 거를 치과 이렇게 갔어. 그랬는데 쌤 이렇게 의자에 이렇게 눕는 의자 있잖아요. 이렇게 딱 누웠다가 의사 쌤이 이제 빼려면 입을 벌려야 되니까 자 이제 입 벌려주세요 했는데 내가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래서 음 하면서 진짜 삼십 분 넘게 안 벌렸어 입을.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포기하셨어. 그래서 그냥 아빠한테 못 뺀다고 집 가서 빼라고 하셨어 의사 쌤이. 그래서 집에 가서 그날 저녁에 밥을 먹다가 빠졌습니다. 그렇답니다. 저는 치과 진짜 무서워해요. 그냥 병원은 다 무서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아프면 안 돼요, 여러분. 병원은 무서우니까요. 알겠죠? 어? 아프지 말고 감기 걸리지 않게 해요. 육아 난이도 최상. <laughs> 아 근데 치과는 진짜 무서워. 치과는, 치과는 안 돼. 치과는 너무 무서워. 치과는 하, 사람이 갈 곳이 아니야.